을 선출할 본회의를 삼십 분 앞두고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회견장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헌법재판관 임명 문제에 대하여 제가 가진 고민을 가감없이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야가 합의할 때까지 헌법재판관 임명을 보류하겠다. 헌법재판관 임명과 같은 대통령의 중대한 고유권한 행사는 자제하는 것이 맞기에 이 같은 결론을 내렸다고 했습니다.
안정적인 국정 운영에 전념하되 중대한 고유 권한 행사는 자제하라는 것이 우리 헌법과 법률에 담긴 일관된 정신입니다.
대통령의 중대 권한을 불가피하게 대신 행사하려면 여야 합의가 전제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여야는 기존 입장을 바꿔 또다시 정반대로 대립 중이라며 이런 상황에선 야당 요구를 따르기 어렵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또한 헌법재판관의 막중한 책임과 탄핵 심판의 공정성을 고려해서라도 국회 논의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구성과 헌법재판관 임명에 대하여 합리적인 국민이 이견 없이 수용할 수 있는 현명한 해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어서 진영을 넘어 타협했던 원로 정치인들과 같은 리더십을 보여달라고 우원식 의장과 여야 정치인들에게 요청했습니다. 총리실은 그간 특검법 처리와 헌법재판관 임명을 정치적 문제로 규정하고 국회의 해법 마련을 요구해왔습니다.
여야가 합의하여 안을 제출하실 때까지 저는 헌법재판관 임명을 보류하겠습니다.
민주당은 즉각 탄핵 소추 절차에 나섰습니다. 탄핵안 발의와 본회의 보고까지 속전속결로 이루어졌습니다.
내란 대행임을 인정한 담화였습니다. 권한대행을 수행할 자격도 헌법을 수호할 의지도 없음이 분명해졌습니다.
한대행 탄핵 사유는 크게 다섯 가지입니다. 헌법재판관 임명 거부, 상설특검 추천을 하지 않는 등 계엄 관련 수사를 방해한 점 등이 명시됐습니다. 총리로서의 탄핵 사유도 포함됐습니다. 해병대원 특검법, 김건희 여사 특검법 등에 대해 재의 요구권 행사를 건의한 점, 비상계엄에 대한 방조와 묵인 의혹, 계엄 사태 이후 국민의힘 한동훈 전 대표와 권력 행사를 하려 한 점도 담겼습니다.
사전에 보고가 됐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내란을 사전에 내전, 내란 계획을 보고받았다. 가장 근본적인 탄핵 사유라고.
민주당은 탄핵 소추안 보고 스물네 시간 뒤인 내일 본회의 표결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탄핵안이 통과되면 최상목 부총리 겸 기재부 장관이